우리가 영생의 주인을 예수님으로 생각하는데, 그러면 그것을 물었을 때 주님께서 얘기합니다. 야, 너 한 가지 부족하다. 그래서 네가 반드시 너의 재산을 다 팔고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쫓으라. 그거를 하면 영생을 얻는다, 이 말이잖아요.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. 그 사람에게 물질이 자기의 주인이기 때문에 다 팔으라고 하는 거예요. 물질을 내가 가지고 내 마음대로 쓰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릴 부분은 다 드렸는데 나머지도 하나님의 뜻대로 써야 된다는 이 뜻이 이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. 근데 물질을 넘지 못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내 삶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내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. 근데 네 삶은 그래, 하나님의 말씀대로 네가 살아서 주인임을 인정했는데 네가 가진 물질도 과연 하나님이 주인이냐, 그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. 그는 영생을 얻기를 원했죠. 그래서 영생 얻는 법에 대해서 물었고 자기는 그것을 다 지켰다고 그랬는데 주님이 결정적으로 한마디, 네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. 하늘에 쌓아두라는 것입니다.